따스한 봄이 찾아왔습니다. 많은 커플들이 이제 하나둘씩 결혼하는 시기가 왔죠. 오월에 신부가 되실 예정인가요? 그렇다면 비누가 추천드립니다. 비누TV 랭킹쇼, 신혼여행 가고 싶은 게임 속 공간. 디아블로가 쓰러지면서 천사들은 인간들에게 고마움의 보답으로 천상계를 여행할 수 있는 패키지를 내놨습니다. 정말 수많은 신혼부부들이 죽기 전에 혹은 죽어서라도 꼭 한번 가고 싶은 드높은 천상계에서의 낭만적인 여행이 현실로 다가왔죠. 여러분들은 천상계의 수정탑이 있는 수정 프레지던트 호텔에서 묵을 수가 있습니다. 드높은 천상의 아름다운 경치를 한눈에 볼 수가 있죠. 여러분의 여행을 도와드릴 가이드로는 희망의 천사 아우리엘과 정의의 대천사 트리엘, 딱히 추천드리진 않지만 친친한 천사 임페리우스가 있습니다. 간혹 여행 중에 쓰러진 디아블로들의 잔재들이 나타나지만 여러분들을 완벽하게 지켜줄 수 있는 베테랑 천사들이니 일 퍼센트의 걱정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멋진 드높은 천상계에서 즐거운 허니문이 되시길 바랍니다. 반전 있는 여행을 원하시는 신혼부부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바로 바이오쇼크의 무대인 수중도시 랩처와 공중도시 콜롬비아죠. 지구에서 가장 낮은 곳과 가장 높은 곳을 동시에 여행할 수 있는 정말 반전의 매력이 있는 패키지 상품입니다. 랩처가 처음인 여행자나 신혼부부라면 랩처들의 천사인 리틀 시스터들의 안내를 받아 편안하게 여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랩처의 명물 빅대디의 수중쇼를 저렴한 가격에 관람할 수가 있죠. 여러분들의 랩처 생활이 슬슬 지겨울 때쯤 비누트래블에서는 안전하고 편안하게 천상의 도시 콜롬비아로 여러분을 보내드립니다. 약간 어두운 분위기의 랩처와는 다르게 눈부시게 아름다운 마치 천국을 보는 듯한 도시 콜롬비아는 여러분들에게 즐거운 추억을 선사할 것입니다. 시간마다 바뀌는 도시의 위치를 알아가는 것도 재밌으며 스카이라인을 통하여 더 멋지고 아름다운 이 도시를 자유롭게 관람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천십육 병신년 이벤트로 스카이라인을 이용하기 위한 스카이후크를 선착순 백 분에게 무료로 대여를 해드립니다. 여행을 도와드릴 가이드도 포함을 해서 말이죠.
Bird is beautiful and the cage is somber, but there's
지티에이 파이브의 로스산토스는 신혼여행지로 상당히 각광받고 있습니다. 각종 범죄가 어느 정도 합법적으로 이루어지는 이 도시는 자유로움의 상징을 가지고 있는 아름답고 멋진 여행지로 꼽히고 있죠. 익스트림한 활동을 즐기는 걸 좋아하는 커플이라면 로스산토스에서 다양한 즐길거리를 마음껏 누리시길 바랍니다. 지나가는 자동차를 그냥 타셔도 좋고 바람을 느끼고 싶은 분들은 바이크를, 하늘을 날고 싶은 분들은 비행기를 타셔도 좋습니다. 아니면 이 모든 걸 한 번에 즐기셔도 되죠. 다만 한 가지 주의하셔야 할 건 각종 범죄에 노출되어 있는 만큼 스스로의 몸을 지킬 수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진 않으셔도 됩니다. 저희 비누트래블에서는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방탄조끼와 각종 화기들을 저렴한 가격인 삼만 삼천구백 달러에 렌탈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완벽한 안전을 원하시는 분들에겐 특별히 백 퍼센트 방탄 웨딩카도 준비가 되어 있죠. 곧 다가올 오월의 신랑 신부들에게 비누트래블에서 강력히 추천하는 게임 속 여행 패키지 top 쓰리를 안내해드렸습니다. 아름다운 게임 속 세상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즐거운 게임 속으로의 여행, 비누트래블. 이, 이걸로 항공사 씨에프 들어오겠지?